전체 집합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부분 집합 A, B 두 개가 있어. A와 B를 합집합하면 X다. 자, 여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은 A가 X의 부분 집합이다, 이런 얘기고, 그 다음에 B차 집합 A를 한번 구해보면은, 자, B차 집합 A가 공통이 이가 있네요. 그죠? 그럼 요거 빼면은 B에서 일, 삼, 육이 남아있어. 그런데 요거 일, 삼, 육을 원소로 갖는 요 차집합이랑 X를 교집합 딱 했더니 일, 육이 나왔다. 이런 얘기는 지금 X집합은 일과 누구? 요거 육, 요거는 항상 원소로 가지는 거고, 절대로 누구는 삼은 원소로 가지고 있지 않다는 얘기지. 그리고 또 하나 아까 했던 거, A가 X의 부분집합이니까 A의 원소인 이, 사를 누가 X집합이 원소로 갖고 있으란 얘기지. 자, 그럼 상황을 좀 보시면은 X 잡, 어, X 집합 X는 이, 사는 항상 원소로 가지죠. 자, 일, 육을 항상 원소로 가지지요. 삼은 절대로 원소로 가지지 않아요. 그런데 봤더니 원소가 전부 일곱 개가 있잖아. 그럼 원래는 이의 칠 제곱개 이러면 되겠는데 부분집합이 저 항상 들어가는 거 네 개랑 들어가지 않는 거 하나 빼서 몇 개? 이의 제곱해서 몇 개다. 집합 X의 개수는 네 개가 되겠다.